여보 있잖아. 오늘 집에 빨리 올 수 있어? 나 할 말 있거든.
뭐? 아니, 빨리 못 가. 내가 왜 당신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그럼 카톡으로 할까?
처음부터 그러면 좋았잖아. 암튼 머리가 나쁘다니까. 할 말이 뭔데?
나 이혼하고 싶어. 이혼 서류는 준비해뒀어. 그러니까 우리 이혼하자.
뭐? 갑자기 무슨 말이야? 웬 이혼?
갑자기 하자는 거 아니야. 나 이제 당신이랑 못 살겠어.
장난해? 능력도 없는 당신을 데리고 살아주는 게 누군데? 어? 감히 이혼을 하고 싶다고? 어디서 혼자 결정하고 통보야?
내 마음은 내가 결정해. 당신한테 허락받을 이유 없어.
하, 건방지게. 밥도 잘 못하고 청소도 그럭저럭해. 뭐 하나 완벽하게 하는 것도 없으면서 한 번만 더 대들면 진짜 가만 안 있는다?
그래도 내 결심은 바뀌지 않아. 나 정말 못 참겠어.
못 참아? 나한테 얹혀 사는 주제. 지금 나 일부러 화나게 만들려는 거야?
나도 지금까지 당신 폭언 들으면서 꾹 참고 살았어. 맞은 적도 있지만 그건 별로 심하지도 않았으니까. 힘들어도 어떻게든 참았어. 근데 요즘에는 혜윤이한테까지 심한 말 하잖아. 자기 딸한테까지 이러는 남편이랑은 도저히 같이 못 살겠어.
뭐? 내가 언제 심하게 했는데?
혜윤이 중학교 테니스부에 들어갔을 때 새로 산 라켓 집어 던졌잖아. 테니스부 활동하지 말라면서. 그때 혜윤이가 얼마나 상처받은 줄 알아?
고작 그거? 테니스 같은 거에서 어디다 써? 여자애가 무슨 운동이야?
큰 소리로 고함치면서 혼낸 적도 한두 번이 아니잖아. 혜윤이가 가고 싶어하는 고등학교 마음에 안 든다면서 혜윤이 말은 들어주지도 않고.
공부도 못하는 게 사립고 가겠다니까 짜증나서 그랬지. 집 근처 아무데나 다니면 학비도 안 들고 좋잖아. 여자애는 나중에 살림만 잘하면 되지. 공부는 무슨.
요즘이 어느 때인데 그런 말을 해. 혜윤이한테도 꿈이 있고 미래가 있어.
이건 다 당신을 위한 거야. 혜윤이가 살림 도와주면 당신도 편하잖아? 혜윤이도 미리 배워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고. 내 말이 틀렸어?
살림할 줄 알면 물론 좋지. 나중에 결혼하면 도움도 되겠지. 근데 혜윤이는 아직 학생이니까 공부를 해야 되잖아. 난 혜윤이가 하고 싶은 걸 했으면 좋겠어.
당신은 엄마 자격도 없네. 그렇게 혜윤이를 쓸모없는 인간으로 만들 거야?
나는 혜윤이가 밝게 자라준다면 그걸로 만족해.
자기가 쓸모없다고 딸까지 그렇게 만드냐?
내가 언제 그랬어?
좋아. 오늘은 집에 일찍 갈게. 대신 지금 이야기한 건 잘 기억해둬. 난 이혼할 생각 없어. 내 인생에 흠집 낼 생각하지 마.
엄마! 우리 딸 잠은 잘 잤어? 어, 푹 잤어. 외할머니 집이라서 마음이 편했나 봐. 다행이네. 엄마는 괜찮아? 몸 아프지 않아? 엄마 걱정해주는 거야? 지금은 진통제 덕분에 괜찮아. 그렇구나. 나 이따가 병원에 갈 건데 혹시 필요한 거 있어? 내가 사갈게. 혜윤아, 미안해. 토요일인데 쉬지도 못하고. 설마 입원까지 할 정도로 크게 다칠 줄은 몰랐어. 엄마가 방심했네? 아니야, 괜찮아. 다친 건 엄마 잘못이 아니잖아. 그 사람 잘못이지. 이혼하자고 했다고 그렇게 화를 내는 게 어디 있어? <laughs> 아빠를 그렇게 부르면 어떡해. 아빠라고 부르기도 싫어. 엄마를 계단에서 밀었잖아. 그래서 엄마 다리랑 코뼈가 부러진 건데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엄마도 가만히 있진 않았어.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맨날 엄마랑 나 바보 취급하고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 벌컥 화내잖아. 엄마, 우리 경찰에 그냥 신고하자. 근데 이번에는 엄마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진 거잖아. 아빠가 밀었다는 증거도 없고. 엄마도 참 바보지? 아빠가 엄마 말을 들어줄 리가 없는데 말이야. 앞으로 아빠랑 할 말 있으면 내 앞에서 해. 또 엄마 다치게 만들면 내가 아빠 때릴 거니까. <laughs> 아빠한테 그러면 안 되지. 그런 건 배우면 안 돼. 내 감정 때문에 나쁜 행동을 되돌려주면 너도 결국 아빠랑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잖아. 엄마 말이 맞네. 나도 그건 싫어. 그렇지? 그러니까 하면 안 돼. 엄마는 아빠랑 꼭 이혼할 거야. 앞으로는 엄마도 마음 단단히 먹을 테니까 안심해. 음, 엄마가 아빠랑 헤어질 수 있다면 내가 뭐든지 할게. 고마워, 우리 딸. 엄마가 마음만 받을게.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우리 편이래. 힘든 일 있으면 말해달라고 하셨어. 그래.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빨리 도와달라고 할 걸 그랬다. 혜윤아, 너도 힘들 텐데 엄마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엄마는 혼자서 어떻게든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 아빠가 항상 엄마를 무시한 것도 어쩔 수 없다고만 생각했고. 매일 무시당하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나도 엄마가 없었으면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내가 멍청하다고. 아휴, 우리 딸 진짜 착하네. 너무 착해서 엄마가 조금 걱정이다. 걱정하지 마. 뒤에서는 나쁜 짓도 해. 정말? 얼마 전에 아빠 차에 껌도 붙여놨었어. 아이고, 정말로 나쁜 짓 했네. 그래도 너는 엄마의 착한 딸이야. 난 항상 엄마 편이야. 고마워. 그리고 오늘 병문안 왔다가 오후 되기 전에 집으로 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오늘 오후에는 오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왜? 아빠가 올 거야. 뭐? 그러면 내가 꼭 있어야 되잖아. 단둘이 있으면 안 돼, 엄마. 이혼하려면 아빠랑 둘이 이야기해야 돼. 엄마가 아빠랑 잘 이야기해볼게. 병원에는 다른 사람도 많으니까 괜찮을 거야. 알았어. 너무 무리하지는 마.
음, 괜찮을 거야. 고마워, 혜윤아. 나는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 걸. 오히려 미안해. 혜윤이가 있어서 엄마가 버틸 수 있는 거야. 지금 이 상황이 잘못되었다는 것도 네 덕분에 깨달았어. 엄마 혼자였으면 아빠한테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했을걸? 그러니까 혜윤이 존재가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고맙다.
어때? 조금 진정이 되셨나? 입원해서 돈까지 더 쓰게 만들고 참 잘하는 짓이야.
내가 입원한 건 당신 잘못도 있어. 그리고 진정할 만큼 흥분한 적도 없고.
웃기시네. 이혼 안 한다고 그만큼 말했는데 또 이혼 서류를 내밀고 말이야. 내가 일부러 병원에도 갔는데 쓸데없는 말만 하니까 나한테 또 맞잖아. 당신은 생각이란 게 없어?
그러게. 병원 안 와도 되는데 왜 왔어? 당신은 다른 사람 의식해서 온 거 다 알아. 항상 나랑 혜윤이 위하는 척만 하고 정작 다른 사람 앞에서는 센 척도 못 하잖아?
뭐? 다시 말해봐.
몇 번이고 말해줄게. 당신은 인간 쓰레기야. 병원까지 와서 나 때리고. 이제 만족하니?
또 맞고 싶어? 어? 나 다시 병원 간다. 어차피 당신은 도망도 못 갈 텐데. 괜찮겠어?
때리고 싶으면 또 때려. 곤란해지는 건 당신이니까.
내가 왜? 당신이 곤란할 텐데. 입원 안 했으면 고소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증거가 없으니 하지도 못하겠네? 계단에서 넘어져서 생긴 멍이라고 하면 아무도 의심 안 할 테니 이거 완벽하네.
무슨 말이야. 당신이야말로 생각이란 게 없어? 증거는 이미 경찰에 제출했어.
뭐? 제출?
당신 병원에 왔다 간 후로 몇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어디서 센 척이야?
무슨 헛소리야. 입원한 사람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애초에 증거도 없는데 경찰이 그렇게 한가한 줄 알아?
증거 있어. 당신이 나 때리는 장면은 동영상으로 다 찍혔거든.
병실에 씨씨티비가 없는데 어떻게 찍어? 이젠 거짓말까지 하냐?
그래, 씨씨티비는 없지. 대신에 스마트폰 카메라는 있지.
뭐라고? 당장 갈 테니까 당신 휴대폰 내놔. 다 부셔버릴 테니까.
그럼 안 되지. 당신 면회 못 오도록 부탁해놨어. 병실 출입도 안 될 거야.
그러면 내가 처갓집에라도 가야겠네. 당신 때문에 친정이 엉망이 돼도 괜찮다 이거지? 어?
가던지. 부모님한테는 경찰에 도움 요청하라고 말씀드렸어. 거기 가면 당신이 더 불리해질 거야.
그게 정말이야?
그래, 진단서도 이미 받았고 경찰서에도 갔다 왔지. 나 대신 혜윤이랑 친정엄마가 당신 고발했어.
본인이 안 가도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직접 못 가니까 고소 대신에 고발을 한 거야.
지금 나랑 장난치자는 거야? 아주 머리끝까지 기어오르려고 하네. 어? 내가 진짜 가만 안 둬?
당신이나 헛소리하지 마. 나랑 혜윤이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당신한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을 거라고. 꼭 이혼하고 혜윤이랑 단둘이서 살 거야.
혜윤아, 네 엄마랑 연락이 안 된다. 네가 어떻게 좀 해봐.
연락이 안 돼? 당연히 일부러 연락 안 받는 거잖아. 그것도 몰라?
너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투야? 엄마가 널 그렇게 가르쳤어?
난 아빠를 부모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진짜 제 엄마 닮아서 건방져가지고.
맞아. 나 엄마 닮았어.
말 대꾸할래? 지금 당장 엄마한테 전화해.
싫어. 또 엄마 힘들게 할 거지? 엄마랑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이혼하면 되잖아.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데?
넌 아직 학생이라 모르나 본데 이혼하면 엄마 혼자서 일하면서 널 키워야 돼. 아무리 생각해도 경제적으로 무리야. 너도 가난하게 살기는 싫잖아.
아빠랑 엄마랑 이혼할 수만 있다면 가난하게 살아도 돼. 딱히 지금 잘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 뭐. 내 휴대폰 요금은 할머니가 내주시고 있고 학교 준비물은 엄마가 결혼 전에 모아뒀던 비상금으로 사줬었어. 아빠가 딱히 나한테 뭘 해준 건 없는 것 같은데?
따뜻한 집에서 밥 먹고 재워주잖아. 그 휴대폰도 아빠가 사준 거잖아.
나도 이런 말 하기는 싫은데 딱 최소한의 수준만 해준 거야, 아빠는. 부모로서의 책임감 때문이겠지.
그게 다 당연한 줄 알아? 잠잘 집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그래, 고마워. 이 세상에는 나보다 더 힘들게 사는 애들도 많지. 근데 그렇다고 그 애들이랑 나랑 비교할 필요는 없잖아. 아빠 논리는 너무 극단적이야.
너 지금 어디야? 외갓집이야?
알아서 뭐하게?
너랑 엄마가 자꾸 그러면 아빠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하, 지금 협박했어? 경찰 아저씨한테 또 말해야겠네.
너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떻게 되든 괜찮다 이거지?
우린 아빠가 어떻게 나오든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결심했어. 절대 아빠 눈치 보면서 살지 않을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손대기만 해봐. 가만 안 있을 거야. 아빠도 그 정도 각오는 하고 있겠지? 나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알았다. 이혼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고발도 취소해.
왜 나한테 명령해? 아빠는 부탁하는 입장이잖아.
지금 그딴 게 중요해? 너 같은 애는 차라리 안 낳을 걸 그랬다. 네 엄마 닮아서 이렇게 쓸모없을 줄은 미처 몰랐네. 네 인생도 여기서 끝이야. 아직 시작도 못한 네 인생 불쌍해서 어쩌냐?
당신 그만해.
뭐?
나야.
혜윤이한테 하는 말이 어이가 없어서 보고 있을 수가 없네. 도대체 당신 자식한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당신 혜윤이 아빠야. 둘이 같이 있는 거야? 그러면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당신이랑 할 말 없어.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대화야. 변호사도 선임했으니까 앞으로는 그쪽으로 연락해.
뭐, 변호사? 당신이 그럴 돈이 어디 있어?
친정 부모님한테 빌렸어.
진짜 돈 먹는 벌레 그 자체네. 결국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잖아, 당신.
마음대로 생각해. 당신을 이길 수만 있다면 난 뭐든지 할 거야. 이혼도 할 거고 고발도 취소 안 해. 그러니까 날 설득할 생각도 하지 마.
이혼해 주겠다고 하잖아. 그러면 당신도 양보해야지.
당신이 그런 말할 권리가 있기나 해? 본인이 무슨 짓을 했는지 그새 잊었어? 때린 사람이 할 말은 아닐 텐데?
그건 우리 부부 일이잖아. 고작 다툰 거 가지고 무슨 고발이야? 일 크게 만들지 말고 빨리 없던 일로 해.
나한테는 고작이 아닌데? 왜? 이제 와서 겁나?
혜윤이를 전과자 자식으로 키울 거야?
혜윤이 부모는 나 하나야. 밖에서는 가정적인 남편이자 아빠인 척하고 집에서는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해야 분이 풀리는 타입에 자기 딸이 하고 싶은 것도 못하게 만들기까지 하는 당신이 할 말은 아니지.
아이 키우는 건 당연히 엄마가 할 일이잖아. 나는 밖에서 일을 하고. 그러니까 당신 주부로 산 거잖아.
아니지. 당신은 그냥 말 잘 듣는 인형이 필요했던 거야. 반대로 우리한테 당신이란 존재는 득이 될 게 없어. 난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지금까지는 얌전하게 잘했잖아.
그때는 당신을 사랑했으니까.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당신 태도도 바뀌지 않을까 기대도 했으니 버틸 수 있었던 거야. 근데 그럴 일이 없다는 걸 이제 깨달았어.
내가 전과자라도 되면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 회사 일은 어떡하고?
거봐. 아직도 자기 생각만 하지? 당신은 나랑 혜윤이를 손톱만큼도 생각 안 하는 거야.
난 우리 집의 가장으로서 열심히 일만 했을 뿐이라고.
그래서 나도 우리 가족을 위해서 매일 열심히 일했어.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이랑 나랑 같아? 하, 어이가 없구만.
당신이랑 사는 십오 년 동안 나 너무 힘들었어. 당신 폭언 들을 때마다 내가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고 자신감도 떨어져서 당신이랑 떨어져서 혼자서는 절대 못 살 것 같았어. 날 이렇게 만든 당신이랑 더 늦기 전에 헤어질 거야.
정말 내 인생을 망칠 작정이야? 지금까지 쌓아온 게 얼만데?
당신도 내 인생 방해하지 마. 혜윤이랑 나는 앞으로 새 인생 살아가야 하거든. 당신이 없는 새 삶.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도 다 하고 살 거야.
나랑 같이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
뭐라고? 설마 이혼 안 하겠다는 말은 아니지?
이혼 안 하고 화해하고 다시 잘하면 되잖아.
당신은 이 상황이 화해로 끝날 것 같아? 결혼 전에는 착한 척하고 결혼하더니 본성을 드러낸 주제에 이제 와서 화해? 그동안 짓밟힌 내 마음은 누가 보상해주는데?
당신 나랑 같이 살면 일 안 해도 되고 좋잖아. 나 승진하면 월급도 올라갈 테니까 얼마나 좋아?
아니, 지옥일 것 같아. 당신이랑 같이 사는 건.
순종적인 여자인 줄 알고 결혼했더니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은 거야?
당신이 그걸 모르니까 이혼당하는 거겠지. 아내랑 딸을 불행하게 만드는 남자랑 같이 못 살아. 쓸모없는 남편은 필요 없으니까 제발 꺼져.
그 후 남편은 상해죄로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이혼도 무사히 성립되었고 이제 전 남편이 된 그 사람은 저와 딸에 대한 접근금지 명령까지 받았습니다. 혹여나 전 남편이 다시 무슨 짓을 꾸민다면 그 다음은 벌금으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남편도 그 사실은 인지하고 있는 듯 지금까지는 아무 연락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전 남편이 걱정했던 것처럼 이웃과 회사의 소문은 퍼져나갔고 결국 지방으로 발령이 났다고 합니다. 전 남편에게 딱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앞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지금처럼만 지내길 바랍니다. 재산 분할과 위자료를 지급받고 딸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간 저는 의류 매장에서 새롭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빨리 전 남편에게서 도망칠 걸 그랬다고 가끔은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저는 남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었으니까요. 조금 늦긴 했지만 제 딸을 힘들게 한 만큼 앞으로는 딸이 하고 싶은 것을 최대한 하게 해주며 부모님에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며 효도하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